여러분이 잘 알고 계신 사건이 하나 있습니다. 오래전에 칠레에서 일어났던 건데요. 광산이 무너졌습니다. 700m 아래 갇혔습니다. 방법이 없습니다. 그들이 갇힌 사람들은 33명. 하루가 지나고 일주일이 지나고 20일이 지나고 한 달이 지났는데도 구출을 못하는 겁니다. 세계가 그걸 계속 뉴스를 내보내고 그들이 생존했기를 그리고 구출되기를 바랬습니다. 자그만치 69일 그들이 살아있을까? 그런데 놀랍게도 그들 33명이 전부 살아났습니다. 어떻게 견뎠을까? 그때 한 사람, 한 광부가 이런 제안을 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시편 27편 1절을 암송하고 늘 그 마음을 가지고 하나님께 기도합시다. 이런 제안을 했고, 그 말씀이 어떤 말씀이냐면 여호와는 나의 빛이요. 할렐루야. 여호와는 나의 빛이요 나의 구원이시니 내가 무엇을 누구를 두려워하리. 이 마음으로 서로 위로하고 격려하며 암송하고 기도했다라는 거예요. 그렇게 제안한 사람이 누구냐면 마리오 세풀베다라는 사람입니다. 구조가 된 후에 그들은 이렇게 한결같이 고백했습니다. 그곳에는 우리 33명만 있는 것이 아니라 주님이 함께 하셨습니다. 여러분들의 삶 속에도 이런 은혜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중국은 지금도 그렇죠. 예전에는요, 예수 믿으면 다 가뒀습니다. 감옥에 갔습니다. 어떤 한 여인이 그렇게 감옥에 갔어요. 굶주림과 고문 속에서 큰 고통 가운데 지냈습니다. 그럼에도 그는 늘 마음으로, 말하면 또 고문이 오니까 마음으로 주기도문을 외우고, 할렐루야, 그 주기도문을 마음에 새기려고 애를 쓰면서 또 그렇게 찬송을 부를 수가 없으니까 속으로 가사를 음미하고, 그러면 속으로 찬양을 부르고 그렇게 지낸 거죠. 그녀를 힘든 그 상황 속에 견디게 한 것은 한 말씀입니다. 요한복음 14장 27절 말씀인데요. 거기에 뭐라고 돼 있냐면, 평안을 너에게 끼치노니 곧 나의 평안을 너에게 주노라. 내가 너에게 주는 것은 세상이 주는 것과 같지 아니하니라. 너희는 마음에 근심하지도 말고 두려워하지도 말라. 할렐루야. 이 말씀 하나 붙들고 잘 견디어냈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그녀는 이런 고백을 했습니다. 감옥은 정말 어둡고 힘들고 고통스러운 장소였지만 그곳에서 만난 하나님의 사랑은 세상의 그 무엇과도 바꿀 수 없는 밝은 것이었습니다 라고 고백을 했다는 거죠. 그의 이름은, 그 여인은 위리엔샤오로 알려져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그는 그렇게 감옥에서도 바울처럼 말씀을 묵상하고 그리고 마음으로 찬양하며, 바울은 찬양이라도 불렀죠. 부를 수가 없어서 속으로 불어가면서 하나님이 주시는 그 평안을 기대하며 기도하며 견뎠다라는 거죠. 요한복음 1장 5절에 유의미한 말씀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거기 뭐라고 했냐면 빛이 어둠에 비치되 빛이 어둠에 비치되 어둠이 깨닫지 못하더라. 빛이 어둠에 비친 것이 문제가 있습니까? 아니죠. 당연하죠. 좋은 거죠. 근데 그 다음이 문제입니다. 뭐라고 했냐면 어둠이 깨닫지 못하더라. 어둠이 빛을 모르는 거예요. 빛과 상관이 없는 거예요. 지금 시대에 많은 사람들이 그렇게 사는 것 같습니다. 너무 안타깝고 마음 아프고 그래요. 저마다의 생각 가지고 사니까 옳고 그름이 문제가 아니야. 하나님이 뭘 원하시는지 그게 문제가 아니야. 내가 좋으면 되는 거야. 이렇게 생각하고 사는 사람들이 빛을 볼 수 있을까요? 느낄 수 있을까요? 너무 안타까워. 제가 기독교 방송을 들었습니다. 운전하면서 틀고 그러니까 바로 껐습니다. 기독교 방송에서 왜 그런 얘기를 하는가? 좀 안타까웠어요. 조금 소망을 주고 힘을 북돋아주고 하나님을 바라보게 만드는 그런 얘기 해야 되는데 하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오늘 본문에 이사야 선지자가 나옵니다. 북이스라엘의 예언자요 선지자입니다. 그런데 그는 좀 독특해요. 어떻게 독특하냐면 그는 일반 서민이 아니었고 대부분 선지자나 예언자들은 그런 사람들을 이렇게 하나님이 부르셨는데 이 이사야는 왕족입니다. 왕족이라는 것이 좀 다르죠. 이사야는 선지자를 부름받고 그 이후로 60년간 예언 선포를 했습니다. 당시 북이스라엘 종교적 정치적 배경은 여러분 잘 아시다시피 북이스라엘은 영적으로 타락하고 우상을 섬기고 하나님을 떠나서 자기 마음대로 살았던 사람들. 정치적으로는 앗수르의 침략을 받아서 뭐 침탈당했으니까 그 자체가 혼란할 수밖에 없죠. 남유다도요, 동맹 문제로 분열해서 소망을 잃은 상태, 남유다와 북이스라엘이 다 그런 상태에 놓여 있을 때 활발하게 활동하면서 하나님의 뜻을 전했던 사람 이사야 선지자였습니다. 이사야 선지자는 타락하면 죄를 지면 하나님의 심판을 면할 수 없다는 준엄한 심판 예고도 했지만 특별히 그런 고통 가운데 있는 사람들을 위해서 하나님의 메시지를 정했습니다. 그게 뭐냐면 희망의 메시지. 어둠 가운데 행하던 백성이 큰 빛을 보게 될 것이다 라고 선포했던 거죠. 어둠 가운데, 고통 가운데 암울한 상태에 지낸 너희가 때가 되면 하나님이 주시는 빛을 보게 될 것이다. 할렐루야. 저와 여러분들에게도, 여러분 가정에도, 그리고 이 나라 이 민족에도 때가 되면 빛이 비춰질 줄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을 바라보고 하나님을 신앙하고 살아야 돼요. 그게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명령이고 또 우리가 꼭 지켜야 될 그런 가치들이 거기에 서려 있다는 생각을 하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이 우리에게 그때, 지금 똑같이 그 시대나 지금이나 똑같이 우리에게 희망의 메시지를 전하고 있습니다. 당시에는 하나님이 다 그렇게 멸망하고 그리고 위축되어 있는 상태에서도 꼭 남은 자를 남겨두셨고요. 그들을 통해서 하나님 나라를 세우겠노라는 그런 선포, 예언 선포를 하셨던 거죠. 그리고 오늘 말씀에 나오지만 또 하나의 희망을 선포하셨는데 메시아를 선포하셨습니다. 아기 예수가 탄생할 거라고. 1절 5절에서 하나님은 당신의 백성들에게 희망을 선포하셨는데요. 사망의 그늘진 땅에 거주하는 자들에게 희망의 빛을 말씀하셨습니다. 6절 7절은 절망 가운데 있는 이스라엘에게 주신 위로와 희망의 메시지를 기록하고 있는데요. 이 6절에 보니까 이는 한 아기가 우리에게 낳고 한 아들을, 한 아기는요 인성을 얘기해요. 인간의 육신을 입고 온 성육신하신 예수 그리스도를 얘기하는 겁니다. 아기가 우리에게 낳고 한 아들, 한 아들은요 하나님을 예표하는 거예요. 신성을 얘기하는 거예요. 삼위일체 하나님이시잖아요. 한 아들을 우리에게 주신 바 되었는데 그는 어깨에는 정사를 메었고, 정사라는 것은 세상을 다스리는 권세, 권위를 얘기하는 거죠. 그리고 그의 이름은 기묘자라. 기묘자라는 것은 초자연적인 지혜와 능력을 얘기하는 겁니다. 모사라. 모사라는 것은 지혜로운 상담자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아기 예수는 정말로 그렇게 이 땅에 오셨습니다. 평강과 샬롬을 선물하기 위해서 왕으로 오신 아기 예수. 그 예수를 우리가 이제 수요일 날이면 크리스마스를 맞이하잖아요. 이게 조금 다르게 생각하고 이 기간을 잘 지냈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해요. 제가 아침에 오면 오늘 오시는 분에게 메리 크리스마스 이렇게 인사를 했어요. 그게 어색한 거야. 우리 당연히 입에 막 붙어야 되는데 메리 크리스마스가 어색한 세상이 돼버렸어. 다시 회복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7절에 보니 그의 정사와 평강의 더함이 무궁하며 또 다윗의 보좌와 그의 나라에 군림하여 그 나라를 굳게 세우고 지금 이후로 영원히 정의와 공의로 그것을 보존할 것이라. 만군의 여호와의 열심히 이를 이루시리라. 할렐루야. 하나님은요, 열심이란 얘기 안 하셔도 항상 최선을 다하시는 분이 하나님이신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열심을 얘기했다는 건 뭡니까? 항상 언제나 늘 변함없이 최고 최선을 다해서 그렇게 도우시겠다는 뜻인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만군의 여호와 열심히 열심히 이를 이루시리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메시아는 이미 여러분 곁에 계십니다. 지금도 여기 계시는 거예요. 그 하나님이 여러분 곁에서 항상 여러분들의 최선을 다하시고 최고로 여러분들의 복을 주시기를 원하신다. 믿으시면 크게 아멘. 아, 그렇죠. 그 하나님을 우리가 신앙하는 거잖아요. 제가 아까 발표회를 보면서 울컥했다고 했잖아요. 그냥 본 게 아니라 그들이 표현하고자 하는 그걸 보니까, 그걸 생각하니까 마음이 이렇게 그런 마음이 올라와서 그런 거예요. 우리가 늘 그런 마음으로 하나님을 찬양하고, 할렐루야, 우리에게 주신 사명이 무엇인지를 알고 사는 것이 합당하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우리는 희망 속에 사는데, 이 아기 예수가 주신, 아기 예수가 오시고 또 십자가에 죽으시고 우리에게 희망을 주신 그 하나님을 바라보며 살아야 되고, 또 다른 사람들에게 희망을 선물로 주는 자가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이 성탄의 계절에 우리가 스스로 이렇게 자문해 봤으면 좋겠어요. 나는 이 암울한 이 세상에서 도대체 나는 무엇을 기대하고 무엇을 바라보고 사는가? 스스로 말입니다. 여러분 어떻습니까? 진정 나의 삶은 빛이 되신 예수 그리스도를 갈망하고 소망하며 사는가? 그 은혜를 입은 나는 정말로 다른 사람들에게 빛과 소금이 되고자 하는 마음을 가지고 사는지.
이걸 우리가 생각해 봤으면 좋겠어요. 스스로 자문해보고 대답해보고 그리고 부족함을 채워가고자 하는 그 다짐이 이루어진다면 올해 2024년도에 맞이하는 성탄은 의미 있고 가치 있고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성탄이 될 줄로 믿습니다. 아기 예수 탄생을 다시 한번 그 의미를 묵상하시고 여러분들이 하나님이 원하시는 빛과 소금이 돼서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어가는 복된 자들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